안녕하세요. 도지 읽어주는 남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이 현재 시각 2월의 시작 2월 1일이고요. 오전 11시 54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느덧 24년 1월이 지나 2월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다른 말 하지 않을게요. 그냥 수익률 직접 보세요. 위쪽부터 리스크, 세이, 이더리움 클래식, 리플, 스토리지, 도지코인, 아발란치, 셀로까지 전부 단기 급등 나와주었죠. 도읽남 정보방에서 이런 상승 직전 코인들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고정 댓글 링크로 24시간 입장 가능하고요. 언제나 100% 무료로만 운영하기 때문에 비용 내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돈 주신다고 해도 안 받을 거예요. 그러니 조금의 부담 갖지 마시고요. 실시간 급등 코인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 편히 들어오셔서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2월의 시작을 알릴 오늘의 급등 종목 수익코인 가지고 왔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히 해주시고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같이 비트코인 단기 조정 중일 때 무조건 크게 반등 나올 타점이에요. 오늘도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특히나 이 수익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기로 더 빨리 먹을 수 있기 때문에 4시간 봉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집중하세요. 차트 살펴보시게 되면 지난 1월 10일에 새벽에 큰 반등이 나오면서 4일 만에 80%가 넘게 오르는 큰 상승세를 보여주었는데요. 그러다 전고점 매물대 저항을 맞고 연이은 하락을 하다가 1월 22일이죠. 지금 녹색선 표시해드린 부분이죠. 121평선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하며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 잘 보이시나요? 굉장히 규칙적인 흐름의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 상승 parallel 채널이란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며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패턴이죠. 그래서 채널 하단에서 매수를 하고 상단에서 매도를 하는 반복적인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쌓는 게 이 패턴의 정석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수익코인 상승 채널이 평소보다 더욱 지지하고 단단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단순히 채널 하단에 추세선 지지를 받는 것뿐만 아니라 주황색 표시되어 있는 이 21 이평선의 지지도 함께 작용을 하면서 반등 확률을 더 크게 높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가격 보시게 되면 어디에 위치를 해 있죠? 정확하게 채널의 하단 부분 그리고 21 이평선 주황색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또 받고 있는 자리예요. 지난 데이터들만 보더라도 이미 세 차례나 정확하게 지지를 해주고 반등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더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채널 하단선에서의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더불어 우측에 나와 있는 주요 매물대를 보시더라도 이 아래쪽 채널 하단선 부근의 주요 매물대가 매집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채널을 이탈을 해서 더 큰 폭의 하락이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이렇게 차트에 남아있는 흔적대로 반등에 성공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채널의 상단부 부근이죠. 2450원 부근까지는 단기로 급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일봉이 아닌 4시간봉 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급등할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항상 계속 수익률로 직접 실력 인증해드리고 있어요. 도읽남 정보방 입장하실 때 비용 요구 절대 하지 않아요. 그 비용으로 차라리 사랑의 열매나 유니세프에 기부를 하세요. 언제든 편히 입장을 하셔서 실시간 타점과 대응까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영상은 녹화를 하고 업로드하기까지 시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그러니 절대 영상만 보고 투자하지 마시고요. 도읽남 정보방 실시간으로 질문도 하시고 답변도 받아가셔서 꾸준하고 안전한 수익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도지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